샬롬. 요즘은 며칠째 조속으로 기온차가 심합니다. 이러한 때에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로 이십 절까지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은 얍복강가에서 깊은 기도와 영적인 싸움에 이긴 후 새 이름을 얻었습니다. 그렇다면 새 이름을 얻은 자답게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는 아직도 인본주의적인 계략을 쓰고 아첨하며 또 거짓말을 하였습니다. 물론 그렇게 한 것은 형 에서에 대한 두려움이 남아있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본문은 야곱과 에서의 상봉 장면이 나옵니다. 삼 절에 보면 야곱은 비열할 만큼 또 간사하들 자들처럼 자신의 몸을 일곱 번이나 굽실거리면서 에서에게 나아가니 에서가 너와 함께한 이들이 누구냐라고 묻게 됩니다. 그러자 야곱은 대답하기를 하나님이 주의 종에게 주신 은혜의 자식들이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겨루기까지 했던 야곱이, 그래서 끝내는 축복을 받아내었던 야곱이 이 믿지 않는 세상의 사람 앞에서 아첨하고 굽실거리는 것 또한 비극적인 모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들 앞에서 비굴하게 굽실굽실거리고 또한 그들에게 수치로운 모습을 받아가면서 살아가는 모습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떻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로 야곱은 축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고대 근동지방에서의 자녀들은 많으면 많을수록 하나님의 축복으로 알았습니다. 야곱 또한 그래서 자식들을 많이 낳았습니다. 그러나 야곱은 하나님의 은혜를 또다시 잊어버리고 맙니다. 본문 십육 절 십칠 절을 보게 되면 에서는 자신이 거주하고 있는 세일로 돌아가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아주 눌려 살려는 생각에 집을 짓고 짐승을 위한 우리를 짓고 맙니다. 그러나 야곱은 숙곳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 서원한 베델, 즉 하나님의 집으로 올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살아도 베델, 하나님의 집에 가서 살아야 하고 그곳에서 또한 서원한 대로 성전도 짓고 십일조도 드리고 해야 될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했습니까? 아닙니다. 자신이 그렇게 하겠다고 서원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야곱이 서원한 대로 물질도 많이 주었고 자식도 많이 주었고 성전을 지을 만한, 세울 만한 물질도 하나님은 부어주셨습니다. 그리고 함께 그들과 예배도 드리고 땅에 편만한 자식들을 낳을 수 있는 또한 자식들과 아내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야곱은 베델, 하나님의 집이 아닌 세상 사람들이 사는 숙곳에 멈추고 말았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알면서도 그런 건지 아니면 형 때문에 너무 힘들어서 잠시 쉬려고 그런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서원한 이 베델의 일들을 잊고 살아가는 대가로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될 것을 지금 야곱은 모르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밖에 없는 딸 디나가 강간을 당하고 그 문제로 온 식구가 살인자가 되어서 쫓겨다니는 대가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아야 하겠습니다. 또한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하겠습니다. 제가 만나는 여러 어, 부분 부분 어, 부류의 사람들을 만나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 가운데에서 종종 그런 분들이 계십니다. 과거에 하나님께 서원을 하고 하나님 저에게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하겠습니다라고 그 당시는 울며 불며 새벽기도서부터 작정기도를 하고 하나님에게 엄청난 시간과 노력과 정성을 쏘아 붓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그 응답을 들어주셔서 엄청난 부를 축적하게 해주십니다. 그러나 그 자신의 목적을, 자신의 목적을 이루고 난 다음에는 언제 하나님에게 그러냐는 듯이 세상으로 돌아가서 세상에 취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결국에 십수년이 지난 뒤에, 아니 몇 년이 지난 뒤에 그 축복받았던 전 재산은 다 어디로 간지 날아가 버리고 몸에 오히려 병까지 들어서 그제서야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또 한 번의 하나님에게 기도하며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한 번만 더 저를 용서해 주시고 도와주옵소서. 이제는 물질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건강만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부르짖는 사람들을 저는 종종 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만홀히 여김을 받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외모를 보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베델에서, 베델이란 원래 그 도시 이름이 베델이 아니지 않습니까? 루스, 잃어버린 도시란 그런 황량한 도시입니다. 거기에서 야곱이 자기가 베델로 이름을 바꾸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의 집이라고. 왜요? 자기가 베고 자랐던 돌을 기둥 삼아서 기름을 붓고 성전을 세우겠다고 언약을 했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모든 재산의 십일조를 드리겠다고 자기가 서원을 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그렇게 해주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잠깐 비교해 볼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셨습니다. 떡집이란 뜻입니다. 문자 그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이름대로, 도시 이름대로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죽기까지 공급해 주시고, 아니 다시 살아나셔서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생명의 떡을 공급해 주고 있지 않으십니까? 또 한 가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부분이 있습니다. 야곱은 하나님께 그 복을 받았으면 자신이 약속한 베델로 얼른 가서 하나님에게 서원한 대로 성전도 짓고 십일조도 드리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는 베델로 가지 않고 오히려 숙곳으로 가서 거기서 살았습니다. 숙곳이라는 곳이 세상적 사람들이 사는 곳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누구를 생각해 봐야 되느냐? 바로 아브라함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나갈 바를 알지 못했던 사람입니다. 야곱은 나갈 바를 알았던 사람입니다. 야곱은 자기 아버지로 가야 되는 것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가는 과정에서 그는 베델에 가서 성전을 짓고 십일조 드리고 아버지 앞에 갔지 않겠습니까? 근데 오히려 세상적 사람들이 사는 숙곳 사람들하고 함께 어울려서 거기서 우리도 짓고 가축 우리도 짓고 집도 짓고 거기서 아주 자리를 잡겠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어땠습니까? 아브라함은 크고 작은 크나큰 실수와 사건들을 경험한 후에 그는 항상 상수리나무, 십자가의 여러분 모형이었던 상수리나무 아래 제단을 쌓고 텐트를 치고 또 상수리 숲을 근처에다가 텐트를 짓고 숲을 근처에 천막을 짓고 살았습니다. 이것은 뭘 의미합니까? 세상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겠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바로 이것이 아브라함과 야곱의 차이점이었습니다. 같은 족장이지만, 그런데요, 신약시대에 와서도 구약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뭡니까? 바로 거룩하라는 것입니다. 거룩. 그러면 거룩이 뭡니까? 거룩은 남들처럼 죄 안 짓고 허물 없이 그저 그 문자 그대로 근엄하고 거룩하게 살아가는 걸 의미합니까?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거룩이라는 말은 구별되다라는 뜻입니다. 구별. 하나님의 백성들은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삶을 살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출애굽할 때 광야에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주문했습니까? 레위기 십이 장에 나옵니다. 너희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먹는 것조차도 통굽은 먹지 말고 굽이 갈라진 것은 먹어라. 되새김질하는 짐승은 먹되 되새김질하지 못하는 짐승은 먹지 말아라.
굽이 갈라진 것은 구별된 삶을 살으라는 겁니다. 먹는 것조차도 구별되어 먹으라는 겁니다. 되새김질하는 짐승을 먹으라는 것은 늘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말고 되새김질하면서 살아가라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는 세상과 구별된 그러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어떠한 상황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게 붙들어 주시고 또한 함부로 서운하지도 말게 하시되 서운한 것은 반드시 지킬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는 늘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백성들 이름답게, 성도라는 이름답게 거룩한 삶을, 구별된 삶을 또한 살아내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화평방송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